안녕하세요. 깃미남입니다. Git 책 무료 나눔 이벤트 진행합니다. 나눔할 책은 토미의 Git with 소스트리라는 책입니다. Git을 제대로 알고 싶은 분께 추천드리는 책입니다. 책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의 설명란의 링크를 참조하세요. 이벤트 참가 방법은 이 영상에 깃미남에서 다뤄졌으면 하는 주제에 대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예를 들어 초급자를 위한 내용을 다뤄주세요. 고급 기능을 알려주세요. 커밋을 잃어버렸을 때 복구하는 명령을 알려주세요. 깃미남만의 꿀팁이 있으면 알려주세요. 소스트리 사용법을 알려주세요. 등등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자유로운 형식으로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. 참가 기한은 이번 주 토요일 십일월 십구일 자정까지고요. 총 세 분을 추첨해서 토미의 Git with 소스트리 전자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당첨자 발표는 다음 주 화요일 영상을 통해 할 예정입니다. 당첨되신 분은 이 영상에 대댓글로 안내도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이 구독자 몇 명인지 보셨죠? 몇 명 안 됩니다. 몇 명 안 되기 때문에 당첨될 확률이 꽤 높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망설이지 마시고 삼십 초만 투자해서 Git 책 무료로 받아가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, 바이.